어쩌다 마주친사연.
여보, 잠깐 나 할 말이 있는데.
무슨 말 하려는데 뜸부터 들이는 거야?
좀 전에 엄마한테 연락 왔는데 미애가 우리 집에 올 거라고.
아가씨가? 아가씨가 갑자기 왜?
그게 취업해야 한다고.
취업? 아니, 취업하는데 왜 우리 집에 오는 건데?
아무래도 취업하려면 서울에 있어야 할 것 같다고 해서. 일자리는 수도권에 다 몰려 있으니까.
아, 그럼 언제까지 있을 건데? 혹시라도 취업 못하면 계속 눌러 사는 거야?
자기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그래도 내 동생인데.
자기야, 우리 아직 신혼이야. 오빠네 부부 둘이 사는 곳에 다 큰 여동생이 같이 사는 것도 좀 이상하지 않아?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가족인데 그 정도 배려도 못 해주는 거야?
아, 알겠어. 그럼 어머님 부탁도 있으니까 취업할 때까지만 우리 집에 있으라고 그래. 대신 어디든 취업이 되면 바로 독립해서 나가는 거고. 알겠지?
아이, 그럼 당연하지. 미애도 취업만 하면 우리 집에 있으라 그래도 당장 나갈 거다. 그건 걱정하지 말고.
아, 그래. 그럼 준비되는 대로 우리 집으로 오라고 그래. 작은 방 정리해 놓을 테니까.
오케이. <laughs> 고마워 자기야. 오빠 치면 구기지 않게 해줘서.
몰라. 이러다가 아가씨 사고라도 치면 자기한테 다 퍼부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
그래 그래. <laughs> 미애가 말 안 들으면 나한테 다 얘기해. 최대한 당신 스트레스 안 받게 잘 조절할 테니까.
그래, 알았어. 아가씨 오는 날 미리 얘기나 해줘. 밖에 나가서 같이 외식이라도 하게.
<laughs> 역시 우리 와이프가 최고다. 알겠어. 미애 오는 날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새언니, 새언니!
네, 아가씨 일어났어요?
네, 어제 오랜만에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하느라 오늘은 좀 늦게 일어났네요.
아, 그래요? 오늘만은 아닌 것 같은데.
네? 뭐라고요?
아니에요. 그냥 아가씨 많이 피곤하겠다고요. 그나저나 무슨 일로 연락한 거예요?
아, 맞다. 언니, 새언니 방 화장대에 있는 화장품들은 뭐예요? 다 포장도 안 뜯은 새삥이던데?
아, 그거요? 저희 엄마가 화장품 가게를 하시거든요. 저 쓰라고 가져다 주신 거예요.
어, 그래요? <laughs> 잘 됐다. 새언니, 저 그 화장품들 주시면 안 돼요?
네? 화장품들을요? 그러니까 하나도 아니고 거기 있는 거 다 달라고요?
네, 새언니. 언니도 아시다시피 제가 아직 취업이 안 돼서 화장품 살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 화장품들은 전부 저 주시면 안 돼요?
아, 그게 엄마가 저 생각해서 쓰라고 주신 거라.
새언니, 제발 부탁드려요. 저 저기 있는 화장품들 다 필요해서 그래요. 제가 취업하면 그것보다 몇 배 더 좋은 화장품 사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럼. 아가씨도 취업 잘 안 돼서 스트레스 심할 텐데 새 화장품 쓰면서 힐링하세요.
<laughs> 고마워요, 새언니. 아, 이럴 땐 무뚝뚝한 오빠보단 새언니가 훨씬 더 낫다니까요.
아이고, 오빠가 그 말 들으면 섭섭해하겠어요. 아가씨, 저 이제 일해야 돼서요. 나중에 집에 들어가서 봐요.
네, 새언니. 그럼 열심히 일하고 이따 봐요. 아싸, 이게 웬 횡재? <laughs> 이게 돈으로 치면 다 얼마야? <laughs> 당분간은 돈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아가씨, 혹시 제 옷 입고 나갔어요?
아, 새언니. 아, 지금 집에 들어온 거예요? 오늘 일찍 들어오셨네요?
딴소리 하지 말고요. 제 옷 입고 나갔냐고요.
그게 오늘 친구 집들이가 있는데 제 옷은 다 싸구려밖에 없어서 언니 옷 좀 빌려 입었어요. <laughs>
그럼 미리 말이라도 했어야죠. 나도 오늘 동창 모임 있어서 입고 나가려고 세탁해뒀던 옷인데요.
그랬어요? 미안해서 어쩌죠, 언니? 전 새언니가 옷이 하도 많아서 제가 하나 입고 나가도 괜찮을 줄 알았죠.
아, 진짜 아무리 그래도 제 허락은 받았어야죠.
아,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저 지금 친구네 집에 거의 다 왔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갈까요?
아니에요. 뭐 그렇게까지는. 오늘은 그냥 잘 입고 다음엔 제 허락 없이 옷 꺼내 입는 건 삼가해 주세요.
<laughs> 네, 알겠어요, 새언니. 고마워요. 옷은 제가 잘 세탁해서 넣어놓을게요. <laughs> 역시 새언니가 최고라니까. <laughs>
됐고요. 그런 입에 발린 소리도 이제 그만 사양할게요. 아가씨 부탁인데 제발 취업하는 거에만 집중해서 빨리 독립 좀 하세요. 언제까지 저희 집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새언니. 저도 빨리 취업해서 나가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이런 제 마음은 오죽하겠어요?
그래요. 아가씨가 제일 스트레스 받겠죠. 어쨌든 이왕 제 옷 입고 집들이 간 거 재밌게 놀다 오세요. 저도 모임 때문에 이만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새언니. 진짜 진짜 고마워요. 언니는 제 마음속의 천사예요. <laughs>
아, 아주 그냥 속에 불려우가 들어가 있네. 맨날 입으로는 언니가 최고예요 하면서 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아, 시댁 식구는 정말 쉽지가 않다.
여보, 나 진짜 미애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왜? 아, 미애가 또 뭐 사고 쳤어?
어, 완전 큰 사고 쳤어.
아, 무슨 사고를 쳤길래 그래?
도둑질!
뭐라고? 도둑질? 지금 미애가 도둑질을 했단 말이야?
어, 자기 동생이 도둑질을 했어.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라 이것저것 여러 개.
아, 설마. 자세히 얘기 좀 해봐. 미애가 어떻게 도둑질을 했다는 거야?
내가 오늘 당근 웹을 보고 있는데 아주 익숙한 목걸이가 올라온 거 있지. 혹시나 해서 봤더니 글쎄 우리 엄마가 나한테 줬던 화장품들부터 내가 아끼며 입던 옷들, 신발까지 당근에 싹 다 올라와 있지 뭐야?
아, 그게 정말 미애가 올린 게 맞아?
그럼 아가씨 말고 우리 집에 있는 내 물건을 누가 올려? 화장품들도 본인이 다 쓰겠다고 해서 큰맘 먹고 준 건데 이렇게 뒤통수를 쳐도 되는 거야?
아, 이 녀석. 나이 좀 먹어서 정신 좀 차리나 했더니 아주 그냥 제대로 사고 쳤네. 아, 내가 오늘 가서 혼 좀 낼 테니까.
아니, 고작 그렇게 해서 끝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니 그럼 어떻게 하려고?
나 자기 동생 고발할 거야.
뭐? 고발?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누가 가족을 고발해. 아, 경찰서에 절도죄로 신고라도 하겠다는 거야?
마음 같아서는 경찰서에라도 신고하고 싶은데 그렇게까지는 못하겠고 대신 아버님한테 지금까지 있었던 일 다 고발할 거야.
우리 아버지 하시면 정말 가만히 있지 않으실 텐데. 당장 미애 불러서 삭발할지도 모른다고.
그래, 그렇게 해서라도 못된 버릇 고쳐야 되지 않겠어? 자기가 진짜 동생을 아낀다면 더 개차반되기 전에 정신 차리게 해줘야지. 그게 오빠로서 할 일 아니겠어?
그래. 아무리 내 동생이지만 도저히 실도 쳐줄 수가 없네. 아버지한테 다 말씀드려. 내가 혼낸다고 애가 말 들을 것도 아니고.
그래, 잘 생각했어. 나 그럼 지금 당장 아버님한테 고발 들어간다.
그래, 알았어. 집안에 어마어마한 폭풍이 몰아치겠네. 나 당분간 출장이라도 잡아서 갔다 올까? 아우.
새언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내가 좀 장난쳤기로 아빠한테 다 고자질하냐고요.
장난이요? 도둑질하는 게 장난이라고요? 어떻게 내 물건을 훔쳐다 내다 판 걸 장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건 미안해요, 새언니. 아이, 그냥 전 언니랑 허물없이 친하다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내 친언니라고 생각해서 이해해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해요?
오빠가 프로포즈할 때 선물해준 목걸이까지 가져다가 내다 판 걸 이해해줄 거라고 생각했다고요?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언니, 정말 잘못했어요. 근데 저한테도 그냥 말 못할 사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아, 참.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오빠한테도 많이 혼났고 아빠는 당장 안 내려오면 저 잡으러 온다고 난리예요. 언니, 우리 아빠 성격 알잖아요. 한번 화나면 불 같은 거. 저 지금 내려가면 아빠한테 죽어요. 언니, 제발 언니가 오해했다고, 별일 아니라고 아빠한테 말 좀 해줘요. 네?
아가씨! 아니, 날 친언니처럼 생각한다고 했으니까 말 좀 놓을게. 미애야, 나 다시는 두 번 다시 너랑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
언니, 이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잘못했기로.
심해? 내가 심하다고? 그럼 이제부터 진짜 심한 게 뭔지 보여줄게. 너 내일 아침까지 안 나가면 도둑년이라고 신고하고 네 오빠랑도 너 때문에 당장 이혼할 거야. 알겠니? 사람이 참는 것도 한계가 있지. 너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다고.
언니! 진짜 이럴 거야? 아무리 내가 실수했어도 이건 아니지? 새언니가 이렇게까지 나오면 나도 못 참지.
그런 이야기는 아버님하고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만 하자. 차단한다, 이 도둑년아.
어? 언니! 새언니! 어? 야! 이 미친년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매정할 수가 있니? 그깟 실수 한 번 했다고 이렇게 벼랑 끝까지 몰아넣냐고! 어? 어? 아빠 전화다. <laughs> 나 어떡해. 30 다 돼서 머리 삭발하게 생겼네. 아, 새언니, 오빠, 나 한 번만 구제해줘라. <laughs>